이천이십육 볼보 모터홈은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철학과 첨단 기술력이 결합된 새로운 차세대 럭셔리 레저 차량으로 안전성, 신뢰성 그리고 지속 가능한 친환경 모빌리티를 동시에 보여주는 모델이다. 볼보는 오랫동안 자동차 안전성과 실용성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어왔으며 이번 모터홈을 통해 그 기술과 철학을 이동 주거 공간에까지 확장시켰다. 외관은 심플하면서도 강인한 라인을 유지하며 공기역학적 구조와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가 더해져 주행 안정성과 세련된 존재감을 동시에 확보했다. 볼보의 특유한 엘이디 라이팅 시그니처는 낮과 밤 어디서든 모던하고 우아한 인상을 전달한다. 실내는 북유럽 특유의 미니멀리즘과 고급스러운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친환경 소재와 최고급 가죽 목재 그리고 섬세한 디테일이 어우러져 따뜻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낸다. 거실은 자동 확장형 구조로 버튼 하나로 공간이 넓어지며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이동 중에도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한다. 주방은 풀 옵션으로 인덕션 냉장고 정수 시스템까지 갖춰 장거리 여행에서도 집과 같은 편리함을 선사하며 침실은 고급 매트리스와 파노라마 선루프로 개방감과 휴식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욕실은 북유럽 호텔을 연상시키는 대리석 마감과 친환경 위생 설비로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다. 이천이십육 볼보 모터홈은 전기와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을 기반으로 개발되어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췄다. 일 회 충전으로 최대 팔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삼십 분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하다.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안정성과 제어력을 제공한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주행 모드와 에너지 최적화 기능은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춰 주행 효율을 극대화한다. 볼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부분은 안전이다. 이천이십육 모터홈에는 자율주행 사 단계 기술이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에서 차량 스스로 주행하며 최신 충돌 회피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보행자 인식 기능이 탑재되었다. 볼보의 전통적인 안전 철학은 이 모델에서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으며 가족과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신뢰성을 제공한다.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최신 소프트웨어와 보안 시스템이 유지되며 스마트폰 연동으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다. 환경 친화적인 부분 또한 볼보 모터홈의 중요한 특징이다. 지붕에는 대형 태양광 패널이 탑재되어 장시간 정차 중에도 전력을 생산할 수 있으며 주행 중에도 배터리를 보조 충전한다. 실내는 재활용 가능 소재와 친환경 마감재로 제작되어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했으며 이는 지속 가능한 미래 모빌리티를 추구하는 볼보의 철학을 잘 보여준다.
이천이십육 볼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기능한다. 장거리 여행, 캠핑, 럭셔리한 이동생활 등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그리고 환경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결합되어 있다. 스칸디나비아 감성과 볼보의 브랜드 신뢰성이 결합된 이 차량은 글로벌 모터홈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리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최신 모터홈과 자동차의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채널 속의 SZ Auto Review는 전 세계 최신 자동차와 모터홈 리뷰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채널로 깊이 있는 분석과 세부적인 설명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전달합니다. 구독하시면 미래 모빌리티와 레저 차량의 모든 트렌드를 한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